안녕하십니까. 새 출발하는 박학근티비입니다. 예, 이번 주에 어, 화요일 날 참 이번 주 굉장히 바빴습니다. 예, 쉬는 시간이고 또 캠프를 안 하고 있어 가지고 예, 대구 경북 지역에 모임을 하나를 결성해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예, 거기에 계신 분하고 통화를 해가지고 예, 모임을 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많이 안 올 줄 알았는데 의외로 어, 대구, 뭐 경북, 포항, 뭐 대구, 뭐 안동, 뭐 여러 지역에서 많이 오셨어요. 에, 그래서 늘 밴드나 뭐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이런 소식을 접하다가 자기 지역에 이런 암 환자 모임을 해서 어, 굉장히 좋았고, 또 앞으로도 이제 거기에서 많은 소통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좋다고 여러분들이 고마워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예, 그 모임을 하면서 느낀 게, 아, 이런 모임들이 진짜 필요하는 거구나. 음? 이런 걸 굉장히 많이 느꼈어요. 집에서만 매일 유튜브 보고, 어, 뭐, 어, 밴드 보고 이렇게 하는 것도 좋지만은, 이 마, 만나가지고 얘기하는 것들, 어, 또 거기에서 정보를 얻는 것들, 예, 여러 가지 이런 도움이 된 것 같아요. 또 모처럼 만에 어, 이 년 만에 또 만난 우리 뉴스타트, 이제 제가 봉사로 갔던, 갔을 때에 만났던 분들도 있고, 우리 초기에 이제 캠프에 참여하셨던 분들도 만나고, 대체적으로 딱 보면은 이 뉴스타트 생활 하시는 분들이 다 건강하게 잘 지내셨어요. 음, 그리고 이제 나머지 부, 다른 부분들도 이제 분들도 계셨는데, 어, 제가 딱 이렇게 봤을 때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뉴스타트 생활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모임에서 어, 회장님도 뽑고 총무도 뽑고 해서 이제 이, 이 회장님과 총무에 대한 프로필에 대해서는 나중에 이제 그 밴드에 올리겠습니다. 어, 그분들 이렇게 나서서 또 어, 수고를 해주신다고 이렇게 해주셔서 대단히 고마웠고, 아, 저녁에는 이제 오후 이제 모임이 끝나고 나서 또 먼 데서 왔다고 그 우리 뉴스타트 캠프를 다녀가신 분들이 또 저녁도 사주시면서 여러 가지 또 어, 얘기들도 나누고, 더 좋았던 게 어, 굉장히 걱정했던 분들이 어, 그래도 잘 건강을 회복하고 있고, 어, 병원 암 수술도 안 하고, 어, 어, 암을 막 여기 달고 있으면서도 살아가시는 모습들을 보니까 참 대단했어요. 제가 그분들 얘기를 이제 한 분씩 한 분씩 좀 정리를 해서 어, 유튜브 방송을 하려고 그럽니다. 어, 아, 진짜 얼굴도 좋아졌고, 음, 말기인데도 불구하고 어, 대단했어요. 어, 그래서 이런 모임들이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따가 자세한 내용은 음, 그, 이 유튜브 이제 후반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왜 이런 모임들에 참여를 해야 되는 건지. 아, 그리고 두 번째는 에, 어제 예, 가평 이 뉴스타트 교육원 건축 관련해 가지고 경계 측량을 했습니다. 어, 경계 측량을 하고 토목 설계도 나왔고 다 해가지고 이제 건축 설계 지금 에, 신청을 지금 하고 있는데, 어, 조만간 이제 준비가 될 것 같아요. 어, 실체도 없고 이러는데도 불구하고, 예, 세 분이, 음, 그 입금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 어떤 분은, 두 분은 이제 뉴스타트 이 캠프를 다녀가신 분인데, 한 분은 에, 전혀 일면식도 없고 그냥 제 영상만 보고 이렇게 미, 예, 믿음이 가고 거기에 들어가서 살면 참 좋을 것 같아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예, 계약금을 또 보내셨어요. 아, 그럴 때야, 아, 이 내가 올바르게 살고 있긴, 살고 있구나, 어? <laughs> 그런 생각도 해보고요. 그래서 차분히 예, 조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예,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완납을 하신 분들은 이제 이 그동안에 이제 짓기 전에는 이 저희들이 하는 캠프에, 에, 캠프에 오시면은 이 캠프 할인 비, 적용 비율대로 그대로 해서, 어, 손해 가지 않도록, 예, 그분들에게 할인 혜택을 해드립니다. 에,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예, 아래에 이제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문의를 주시고요. 에, 그리고 이제, 음, 세 번째는 이, 에, 캠프, 아, 캠프를 이제 한 달 정도 이런, 어, 저것도 있고, 또 교육원 건축도 있고, 또 저도 좀 쉼이 필요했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쉬고 있는 사이에 또 전화들도 많이 오시고, 또 이제 필요하신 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에 급한 대로 숙박업소가 준비되는 대로 해서 지금 유월 팔일부터 지리산을 시작으로 해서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자세한 내용은 이제 밴드나 또 문의하시면은 그 알려드릴 겁니다. 그렇게 하고 그 이후에 또 할 것은 이제 그 아직 숙박 장소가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어 저기 뭐야 제주도나 강원도 쪽에서 하려고 그러는데 거기 잡혀지는 대로 예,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이제 그 암 환자 모임을 하면서 제가 느낀 게 이 우리 암 환자들이 이런 암 환자 모임이나 암 세미나 같은 데에 에, 참여를 많이 해봐야 됩니다. 이게 어, 저도 이제 이런 참여를 통해 가지고 아, 저 말고 다른 사람들도 암 환자들이 이렇게 에, 예, 이런 생활들을 하는 거구나. 원래 저는 처음에 어, 암 환자들은 이 수술하고 뭐하고 이러면은 벼-, 집에서만 다니는 줄 알고 이랬는데 여러 채널들을 통해서 뭐 카카오톡이나 뭐 이런 걸 하고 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막 모임들도 많고 세미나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야, 그래서 아, 이런 데를 다니면서 정보도 공유하고 아, 이게 굉장히 필요한 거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캠프를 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고, 그래서 이제 여기에 가면은 이 필요한 이 여러 가지 이제 몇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 첫 번째는 이 가면은 이 희망을 볼 수 있어요. 어떤 희망이냐, 이런 암 환자 모임이나 이런 데에 갈 때 가면은, 세미나에 가면은 꼭 이제 초기 암 환자뿐만이 아니라 관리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세요. 특히나 암 환자 모임들 이런 데 가면은 그런 분들은 오 년, 십 년씩 됐는 분들도 있고, 또 이 특히나 이렇게 보면은 어, 몇, 요번에도 갔는데 보니까 아, 삼 개월밖에 못 사신다는 분이 뭐 오 년째 살고 계시고, 말기암 뭐 병원 치료 어, 뭐 안 받고, 또 이제 우리 이 뉴스타트 캠프 다녀가신 분들 뭐, 어, 여기저기 암을 달고 있으면서도 어, 수술도 안 하고, 수술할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하고 잘 견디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 어떤 분은 어, 말기 암인데도 불구하고, 어, 항암이라든지 이런 것들 치료를 안 하면서 그냥, 어, 나는 그냥 이대로 살 것이다 하면서 몸을 건강하게 잘 유지하고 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볼 수 있어요. 예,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어, 나도 아, 저런 사람들과 교류를 할 수 있고, 아, 나도 저렇게 될 수 있다라는 이런 희망들을 봅니다. 음? 그, 그리고 이, 이, 이 영상으로 하는 거와 또 거기에서 그 사람들을 보면은 거기에서 희망이 생기는 거거든요. 아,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음, 그래서 이런 세미나에 많이 가보셔야 된다. 음. 아, 두 번째는 어, 구체적인 이 사례들을 통해 가지고 어, 내가 간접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음, 예를 들어 집에서 내가 어떤, 어, 요법이나 뭐 어떤 식사를 하고 어디를 아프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여러 한 환우들이 어, 그런 경우들을 겪은 들이 많거든요. 어, 그런 것을 대화를 통해 가지고, 어, 직접 물어볼 수도 있고, 자기가 경험한 그 느낌들, 어, 이런 것들, 어, 이런 것들이, 이런 것들을, 어, 느낄 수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아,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음?
간접 경험이라는 것이 내가 직접 경험하지 않아도 그분들을 통해 가지고 내가 실수하지 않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진행을 하면 좋을 것이라는 이런 정보들을 공유를 하는 거죠. 이것 또한 중요하죠. 음, 그리고 이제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거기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살아남은 사람들이 만날 수 있다는 거죠. 거기에서 희망을 찾는 거죠. 예, 말이 왔다 갔다 하는데요. 어, 아무리 뭐, 어, 뭘 해도 결과물이 나타나는 사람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어떤 사업이도 마찬가지고, 어, 뭐 많이 알고 이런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아, 암에서는 살아남은 사람이 최고죠. 그 살아남은 사람들을 보고, 아, 나도 저 사람처럼 될 수 있다라는 이런 희망을 보는 것. 이거같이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어, 저도 예, 이런, 어, 뉴스타트, 어, 그 세미나 가기 전에 영상을 통해 가지고 회복 이야기들을 보면서 막 수백 편이 되는 회복 이야기를 보면서, 아, 나도 이런 어려운 상황에서도 사람이 일어날 수 있는데 나도 저 사람처럼 될 수 있다라는 이런 희망을 볼 수 있는 것. 이래서 이 암환자 세미나나 암환자 모임에 참여를 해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제 세 번째는, 에, 이런 모임들을 나가보면은 매일 집에서만 아, 나만 이렇게 힘드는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고 또, 어, 비참해하고 말이야, 어, 그렇게 하고 있다가 거기에 가면은 나보다 더 못한 사람들도 많이 나와요. 또 더 좋은 사람들도 많이 나오고 또 그리고 같은, 어, 입장이에요. 그래서 우리 모임에, 에, 나오고 이러면은 이 오 분 십 분도 안 돼서 그냥 당연히 이 진짜 십 년, 이십 년 만났던 친구들보다 더 가까운 이 동지애를 느끼는 거예요. 어, 금방 친해지고 또 금방, 어, 하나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어, 거기에서 아, 나도 이 사람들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외롭지 않다. 음? 그래, 나의 옆에는 동지들이 있다. 그래도, 어, 거기 모임에 나오시면은 이 사람들이, 어, 힘듦을 다 겪었기 때문에, 음? 옆에 있는 사람들 뭐라도 하나 더, 어, 도와주려고 그러고, 어, 또, 음? 챙겨줍니다. 음? 그래서, 어, 그런 분들 보면은 참 마음들이 따뜻해요. 그래서 거기에서, 어, 감동을 받고, 어, 또 서로 챙겨주면서 챙겨주는 사람 기쁨을 느끼고, 어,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이런 힐링 캠프도 했는 것도 처음에 암 환자 모임을, 어, 주선을 하다가 제가 하게 됐거든요. 아, 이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하구나. 음? 그래서 이제 힐링 캠프가 이제 그렇게 발전이 되어 왔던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런 암 환자 모임에 가야 되는 이유가, 이 보통 사람들이 보면은 요즘은 처음에는 옛날에는 이제 책을 봤는데 요즘은 이제 에스엔에스 발달돼가 유튜브나 뭐 이런 것들로 통해 가지고 이 봐요. 음? 그래서 밴드나 뭐 유튜브 뭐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계속 보고 집에서 수없이 많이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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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에, 지난번 그 뭐 대구 모임에서도 어떤 분은 어 준비를 다 했다가, 음? 거기에서 어 이제 비가 오고 또 뭐, 어? 나와서 막, 어, 저거 할 것 같아 가지고 그냥 포기를 하고 모임을 안 나오셨다는 거예요. 그렇게 또, 예, 글도 올라오시고, 예, 그렇게 포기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귀찮고, 음? 처음에는 가려고 마음을 먹었다가 포기하는 거예요. 예? 누구도, 그 누구도 이, 이 암치유에서는 어, 자기 자신을 챙겨줄 수 없습니다. 내 자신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그, 다 준비를 하고 뭐 하고 해도 뭐 슬프게 지낸다 한들 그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음? 이 암치유는 오로지 내가 스스로 어, 딛고 일어서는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러나 이제 그런, 어, 그것밖에 없으니까, 왜냐하면 실천을 해야 되는 거예요. 뭐든지. 어, 생각만 맨날 밤에 저녁에 어, 어, 집 열채 지면 뭐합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도라미 탑을 때문에. 저도 그런 수없이 많이 겪었어요. 그러나 한 가지씩 저는 실천했어요. 처음부터. 잘 안 돼요. 생각은 하고 있는데 이 실천이 안 돼요. 음? 그래도 누군가 갖다 주지 않으니까 내가 스스로 찾아 나가면서 하는 사람들이 성공하더라 이거죠. 아, 그래서 저도 하나씩 하나씩 하기 시작한 거예요. 어? 이 유튜브 영상 보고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가 그렇게 해가지고는 그게 없어요. 우리 몸이라는 건 그렇거든요. 내 생각, 내 주인이 살겠다고 생각을 바꾸고, 아, 내가 여기 암환자 모임에 가서 나는 살아야 돼. 지금 나는 할 일이 있어. 어, 이렇게 해가지고, 음? 마음을 고쳐먹고, 어, 그리고 직접 행동을 옮기는 거예요. 음, 그러면, 아, 뭐 내 몸이, 아, 이게 오래 살라 그러는구나. 음? 그러니까 빨리 일을 해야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몸의 변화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 이 실천하는 이 습관들을 들여야 되는 거예요. 모든 것은. 예? 그래서 거기에서 배우는 것들이 있으면 하나씩 하나씩 집에 와서 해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또 실, 실패도 해요. 그게. 다 성공할 수 없어요. 오히려 실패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나중에는 더 오래 가더라 이거예요. 예? 한 번에 성공하면은 그거, 그분들 나 자만해가지고 또 실패를 해요. 음? 한 번, 두 번씩 실패하고, 어, 흔들리지 않고 또 계속 꿋꿋이 그 길을 가는 거예요. 그리고 아, 실패의 원인이 뭔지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하면서. 그래서 이런 실천하는 마음들을 하나씩 보내야 돼요. 예.
어저께 이제 어 제가 거기 갔다 와가지고 밴드에 올렸는데 어 이분도 요번에 이제 캠프에 오신다 그랬어요. 어 시, 신청을 하셨어요. 어 이분도 계속 유튜브 영상으로 보고 뭐 하고 막 이렇게 하다가 아 이번엔 이제는 도저히 안 되겠다, 막 암도 재발하고 막 이러니까 마음이 불안하신 거예요. 그래서 신랑한테 얘기를 해서 이번엔 가봐야 되겠다 그러니까 신랑도 빨리 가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어, 답답하고 뭐 하고 있으면은 집에 있지 마세요. 음? 나와가지고 유튜브 영상 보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맨날 있어봐야 이거 의미 없어요. 나와서 걷고 사람들 사는 거 보고 자꾸 움직여야 돼. 움직이고 어? 접하다 보면은 이 몸이 변화가 시작이 돼요. 야, 두서없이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런데 이 암 환자 모임이나 암 세미나들 이거 우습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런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나아갈 수 있습니다. 여기는 실전을 뛰는 사람이에요. 이론이 아닙니다. 음? 그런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거예요. 음? 그런 사람들을 만나 가지고 여러분들을 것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음? 힘들겠지만은 여러분들, 예. 내 스스로 누군가가 아무도 여러분들을 배우자, 뭐 자식 아닙니다. 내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예. 꼭 제 말 명심하시고 본인이 직접 실천하시고 움직이시고 음, 또 거기에서 어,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이 뭔가 찾아다녀야 됩니다. 야, 야, 오늘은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뜻과 의지만 있으면 우리는 해낼 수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